Günaydın. Günaydın. Merhaba. Oo, Oh, let Ben Çok seviyorum. Burada soğan var, var, biber var ve domates var. Domates var. Evet. Ve yumurta kıracağım üzerine bir tane. Yumurta Birazcık daha pişsin. Al bir şeyler. Bugün arkadaşımın merhaba. Merhaba. 카바트 다 이렇게 준비가 된 상태에서 매네매네도 해서 같이 빵이랑 먹으려고 하고 있어요. <laughs> 음. 어, 분동무페니를 아, 카샤르 페인일. 터키도 치즈를 이렇게 정말 되게 즐겨 먹어요. 아, <laughs> 이렇게 아, 제 아, 카샤르 페인일 세비우스는스, 테미 카바트를 끓이요. 음. 아, 아, 음. 아, 아, 아침에 항상 이렇게 치즈랑 유제품들, 아, 토마토, 계란 오이, 올리브, 되게 건강식으로 정말 맛있게 잘 먹고 있습니다. 이렇게 매일매일 토끼는 새로 빵을 이렇게 사와가지고 아침에 먹어요. 얘네 에크메인이 매 Aydınız, değil mi? Evet, yemek aldı. Her gün her gün Aa, sen mi bunu? Evet, oldu geldi. <laughs> bay, bay bay de, bay <laughs> bay <edelim in> de. Traktöre mi bindin? Evet, bay bay de, Kameraya ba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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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y. Tik tik yapmış. Bay bay de, <gülüyor> bay bay de. Bay bay. Hadi çıkalım. Aaa. Hadi tutulursun. Hadi bakalım. Hadi <목소리> 오늘이 마지막 아침이 될 수도 있어요 내일 아침에 일찍 떠나서 아, 이렇게 마시는 크라바를 듣고 완전 이렇게 특히 있을 때 많이 잘 먹어둬야 돼요 너무 감사해 따름입니다 이것뿐이야 내에 제가 뭐 다림질한다고, 다림질 쓴다고 이제 뭐 다린다고 했는데 친구가 할줄 아냐고 물어봤는데 제가 잘 못한다고 하니까 대신 이렇게 다려주는데 와 <laughs> 어, 진짜 토끼인들은 이렇게 다림질을 다 기본적으로 너무 잘해요. 헤헤, 니은이기 비교르크즈키울. 헤헤, 헤헤. 굿쇼. 야. 축제식기로 다리. 잘들. 축전 오늘 팀슨. 내라봐. 오늘은 벌써 오일차가 되었습니다. 제가 금요일에 이스탄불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이스탄불에서 자고 바로 다음날에 여기 디아르마크로 왔거든요. 어 뭐야? 왜왜 이러는 거야? 아까. 애기가 갑자기 자다가 깨가지고 깨. 금요일에 여기 터키 이스탄불에 도착을 했고 이스탄불에서 하루 그냥 자고 다음 날아 바로 디아르바크를 디아르바키를 여기로 왔는데 토요일, 일요일, 월요일 벌써 오늘 화요일이 되었어요. 그래도 시간을 좀 저는 어느 정도 두고 왔다고 생각했는데도 오늘이 벌써 마지막 밤입니다. 디아르바크에서 우리 친구가 너무 진짜 편하게. 해주고, 잘해주고, 맛있는 것도 많이 해주고, 이래가지고, 너무 진짜 호강하면서 이렇게 지냈던 것 같아요. 아, 뭐좀 아쉽기도 하고, 이제 조금 있다가 디아르바키를 이제 오늘 마지막으로 여행을 하기로 했고, 내일은 제가 오전 일찍, 안탈리아로 떠나게 되거든요. 아쉽습니다. 그런데 이제 디아르바키는 제대로 제 여행을 아직 못했어요. 디아르바키르에서 조금 더 가서 메르딘이라고 했는데 그쪽을 좀 여행을 했고, 메르딘은 하타이랑 되게 가까운 곳이고요. 여기도 가깝다고 하면 가깝다고 할 수도 있어요. 저 그렇고, 디아르바키르 시내를 도심 중심을 조금 둘러보겠습니다. 와. 여기가 지금 잠들었어요. 귀여워 <laughs> 너무 귀여워. 친구도 지금 이제 나가려고 준비를 하고 있거든요. 어느 정도 준비가 되는지 한번 보러 가보겠습니다. 아, 바질라나의 무슨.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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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르슨 무슨 무슨 그슨 무슨 무슨 무 에, 게 뭐, 그래서 기로 기질적, tarihi yerleri 오, tarihi 하하, 하좀더 재미있는 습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사실 제가 지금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는 있는데 잘 하고 있는 건지 모르겠어요. 재밌는지도 아직 모르겠고. 그래도 제 나름대로는 조금 더 여러 가지 모습 보여드리려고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영상이 재밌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고 부탁드립니다. 아, 어. Olsun, Orada mıydı? <laughs> Şimdi buraya gelecek. Oo. Gel. Gel sana. Gel gel gel. <laughs> evet. Gidiyorum. Hadi kolunu geçirelim. Hop. Arabanın anahtarı. Değil misin? Abla. Hı, um, abla.